어, 하나 틀린 것 같아요.
틀리지 마.
어,
이 일하는데 진짜 확 다 죽여본다.
어, 두 개 틀렸다. 다 있어요. 아, 글씨 진짜.
줘봐. 안 그래도 글씨 얘기해야 되는데, 태우는.
맞아요. 아, 이거 너무 마음이 급하니까 그거 안 돼.
글씨를 왜 자신감이 없게 쓰니? 못 써도 그냥 자신감 있게 못 쓰면 되는데.
그러게요. 요즘 글씨 잘 안 써지기도 하고. 뭔가 마음을 먹었는데 손이 안 닿아요.
다 했어요.
아, 다 마실 건데.
있어봐.
홈포스까지 연습은.
이거 뭐라고 쓴 거니?
상상, 아, 상상.
이게 어떻게 그런 글씨가 나오니?
어, 쌤, 저 이 번 빼고 다 맞음. 근데 이 번이 나와요, 진짜?
나와.
어, 나와.
저 답지 주세요.
싫어.
저 이 번 빼고 다 맞아요.
어? 어? 세 개다. 아, 아, 큰일 났다.
선생님, 선생님.
네, 네, 네.
어!
구 번 힌트 주세요, 구 번.
쌤! 쌤, 이거 돼요?
있어봐. 구 번 힌트가 뭐야?
모르겠어.
어, 잠시만. 이걸 틀리네.
그걸 힌트를 어떻게 주니? 몰라. 찾아내.
쌤, 이거 돼요?
안 되지.
되죠?
그게 어떻게 되니?
되죠?
이 기부가 뭔지 몰라?
알죠?
기부, 기증.
후원. 괜찮지 않을까요?
아, 육 번 틀렸어.
설명했네.
큰일 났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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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가운 몇 개야?
영 개요.
쌤, convert 바꾸다 되죠?
어, 어, 세 개 틀렸어요.
네, 그래. 태우 몇 개야? 뭐?
세 개 틀렸어요.
또?
육, 아니, 육 번. 어.
저 donor 그 틀렸다 해도 두 개요.
틀렸다 해도 두 개면은 틀렸다 하면 세 개네, 임마.
틀렸다 해도 두 개면은 얘 맞다 하면 하나 틀린 거죠.
아, 그거 하나란 얘기야? 음, 통과했네.
아, 일 번에 개조 적었다고. 그 위에 거 적었다고.
그래, 잘했어.
근데 통과네.
어, 어,
소연이 결국 생각 못했니?
사면
오늘 좀 조용히 있더니 오늘 죽었어, 나한테.
야, 몰라. 에?
나한테 죽었다고.
뭐가요?
쟤 그렇게 해갖고 그냥 채점하다 열받아갖고. 이거 몇 개냐?
X 와이오.
이제 생각해. 자, 과제 봅시다.
어딨지?
어! 이런, 답이 또 안 적었네. 이런, 다 틀렸네.
원준이도 안 적어요.
저 체크는 하잖아요. 안 적었네?
인식해 그러지.
근데 동그라미 친 걸로 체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괜찮잖아, 그거는.
이 번 같은 경우는 사 번, 오 번 두 개 동그라미 치고 B하고 C는 사 번에 동그라미 치고 그거 뭐 이게 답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라고.
하고 B랑 C 하나하나 있으면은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누구 아니야?
들어갔어요.
키 큰 애 작은 애.
또 그냥 중간키.
인인가?
누구지?
어, 왔어.
아, 왔어 니?
어, 너 오기 전 한참 전에 왔어.
It's like familiar.
바람을 불어. 이거 먹을래?
뭔데?
네가 불어. 네가 <laughs> 마지막에 잡았어. 아, 재밌다, 이거.
손을 먹은 거야?
아니, 아직 한통 안 뜯었잖아. 생각이 없어? 머리가 없어? 어? 생각 좀 해. 생각 좀 하고 삽시다.
네, 저 감자 아니다.
뭐?
저 다 밀가루임.
밀가루.
어, 알아. 아, 밀가루 열받네.
자, 일 번 봅시다. 자, 일 번에 A번 보면은
Familiar.
holds냐 held냐 물어봤습니다.
네.
전,
자, 효영아 이거 어떻게 풉니까? 효영 holds야 held야 물어봤어요.
네.
어떻게 풀어?
동사요.
음, 제일 먼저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봐야 되겠지?
네.
근데 hold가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거할,
held, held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동사가 있다고 해도 held는 과거 동사도 아니, 될 수 있지만 과거 분사도 될 수 있지. 자, 일단 동사 확인 먼저 해봅시다. 효영아, 동사 어디 있어?
Is.
바로 앞에 dad is working while 다음에 동사 있고 그 앞에도 물론 동사 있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문제가. with 명사 ing, ed 이거 물어본 거예요. 해석 어떻게 합니까?
가지고.
명사가 ing나 ed 하는.
얘가 이거 한 채, 얘가 이거 당한 채 이렇게 한다고 그랬지. 의미상의 주어라고 도대체 몇 번을 말했는지 몰라요. 뒤에 목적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아, hold가 아니죠? 참. 동사 있으니까 바로 답 나올 수 있겠네. 과거분사 holding이 아니니까.
아하.
음,
물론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해도 좋고 동사가 있으니까 holds는 바로 안 되겠지.
네.
근데 이거 왜 물음표랍니까?
그러게요.
문제에서 노골적으로 동사 쓸래 말래 물어봤는데 dads가 뭔지 몰라?
Held도 그러니까 동사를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dads가 뭔지 몰랐던 얘기 아니야.
그렇죠?
그 다음 B번은 누가 자습을이라고 그러니?
아닌가? 아, 그
원준 자습을 말해봐. 뭐뭐 했어?
문법 프린트 꺼내봐.
안 갖고 왔어요.
오늘 내가 잡을까? 가온 말해봐.
Happen, result, seem, exist, consist of,
네 개 말했네?
exist.
소영아 읽어줘.
읽어달라고요?
네.
Remain, happen, result, seem, exist, consist of, appear, last, occur, result.
먼저 말해봐. 왜 한 개도 말을 못합니까?
어, consist of랑 result랑 exist.
이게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참 내가 안타까운 게 뭔지 자꾸 얘기를 하는데 다른 애들 문법 문제 어떻게 푸는지 봤어 안 봤어? 한번 학교 가서 다른 애들 문법 문제 어떻게 푸나 봐봐. 여러분들 푸는 거랑 완전히 다를 거예요. 태호 본 적 있냐 없니?
있어요.
어떻게 풀지?
해석을 다 네.
문법도 해석하지? 내가 그런 거 보면 답답해 죽겠어요. 물론 독해 문제 푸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아, 니네는 쉽고 좀 빠르고 더 정확한 방법을 알려주는데 왜 안 써먹니? 다른 학원 애들 문법책 공부하니 안 하니? 몰라?
네. 뭐,
아마 대부분 학원은 문법책을 따로 쓸 겁니다. 나는 고등학교에서 문법책을 교재 쓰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문법 중학교 때, 중학교 문법이 더 자세하거든? 그때 끝내야 되는데. 쉬운 거 알려줬으면 거기 있는 거 몇 페이지 되지도 않는 거 다 외워라. 이 몇 번이야 하면 번호까지 떠오를 정도로 그렇게 공부해야 된다고. 얼마 되지도 않잖아, 양이. 자, involve는 자수불이 아니고 오히려 타동사로 be involved in 수동태로 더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그 수동태를 적고 싶었는데 그걸 자수 불러놨어.
목적어 없으니까 be involved 해도 좋고. 가온아, involve 뜻이 뭐냐?
관련시키다.
어, 관련시키다, 뭐 포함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be involved in 목적 없으니까 얘가 답이 됩니다. 오셨네. 근데 내 뒤에 수업 있는 거 아니 모르니? 네 센터 가야 되지 않니?
늦어서 못 가니? 내 과제 풀이도 못 해주겠고 고등부 수업 들을래? 들어도 모를 게야 그래. 숙제는 했냐? 숙제하고 단어나 쳐라. 이리 와. 돈 들어가 딴 데 가서 한다.
추워.
친구는 왜 데리고 왔니?
아, 직업이요.
남친이냐 여친이냐? 남친이냐?
아유,
자, 그래서 be involved in이 됩니다. C번 갑니다. 어놈이 친구 데리고 왔다는 얘기는 인사만 그냥 가겠다는 얘기 아니야, 나쁜 놈. 빨리 와. 자, C번 갑니다. 가원 C번.
Which요.
왜?
계속적 용법 that 안 됨.
근데 컴마 있다고 무조건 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네.
앞에 컴마 컴마에서 삽입된 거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관계대명사면은 컴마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럼 관계대명사인지만 아니면 인지 아닌지 보면 되는 건가요?
내 말은 쉽네. 좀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
어, 어,
아니 왜 말하는 게 전달이 안 되니? 이렇게 돼 있으면 괄호 치는 거니까 that 나올 수 있다고. 앞에 선행사가 있으니까.
아,
너무 빨리 하면 틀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까 중삼들 채점할 때 보니까 that이야 what이야 물어봤는데 앞에 컴마가 있어. 컴마 다음에 that이 안 되니까 답이 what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애도 있더라고. 말 안 되는 거 알겠지? 둘 다 안 되지.
네.
자, 이 번에 A번으로 갑니다. what이냐 whatever냐. 태호.
What 선행사가 없어갖고 아, 뒷문장 완전 불완전해서 됐구나.
왜?
어, 어, 뒷문장이 불완전, 아, 수동태이기 때문에 완전해서 whatever 아닌가?
원준.
저도 모르겠어요.
관계대명
효영.
콤마 뒤에 어,
안 들려. 컴마 뒤에까지밖에 안 들려.
음, 콤마 뒤에 아, 아 잠깐만.
음,
가온.
네. 어, 그 주절에 what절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부사절인 whatever로 해야 돼요.
고개를 들러. 이 단순한 거를 고민을 하냐? 뭐 얘는 해석 다 되지? 동사는 거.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해석 두 가지라고 몇 번 했지? 자, 요렇게 돼 있어. 해석 어떻게 합니까?
음,
무엇이 동사하든지 동사한다.
동사는 것은 무엇이나 그랬지.
음,
동사하는 것은 무엇이나.
막 이론 설명 한 개도 안 했는데. 빨리 와. 자, 컴마 주어 동사 모양이면은 비록 무엇이 동사하더라도 들어와. 비록 무엇이 동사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지.
음,
저기 앉아. 이 유튜브에 올라간다 이제. 얼굴 비쳤다. 단어 칠래 숙제 먼저 할래? 숙제 꺼내봐. 자, 그래서 문법적으로 말하면은 whatever는 명사절도 되고 부사절도 돼.
네.
그럼 what은 명사절만 돼.
네.
그럼 답이 뭐겠니?
부사절.
whatever겠지. 부사절로 답이겠지.
모든 게 맞죠.
음,
뭔지 이유는 맞아. 결과만 부사절 이렇게 쓴 거는. 이해됨?
네.
어려워? 어려워? 아니, 쉽잖아. 날 봐. 여기 what이 나오든 which가 나오든 who가 나오든 둘 다의 명사절, 부사절 다 돼요. 대신에 복합관계 부사는 무조건 부사절만 되지. whenever, however 이런 거 나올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이런 건 수능에는 안 나오지만 내신으로 나올 수 있어요. 뭐하냐?
눈 아파서.
숙제 꺼내봐. 자, A번 해결이 됐고 B번으로 갑니다. that이야 what이야 물어봤네. 자, 효영 that이야 what이야?
대시.
이유는?
문장이 완전해.
자, 주어가 you, 동사 learn, learn의 목적어 how to learn까지 다 있네. 완전하니까 that입니다. 자, 가온이가 C입니다.
Enjoying이요.
왜?
Tuning과 병렬이에요.
Tuning이랑 병렬이다?
네.
To enjoy가 답이 되면은
없어요.
병렬 될 게 없지.
없, 어, 안 적었는데.
뭐 to this flood 말이 안 되지.
네.
그래서 이거는 C번은 그냥 공짜 문제지. 거저먹기 문제입니다. 자, 넘기지 마시고 일 번, 이 번 질문합니다.
음,
없으면 삼 번으로 갑니다. 어, most야 almost야 이거는 이미 수능에 나왔던 문제야. 지금 옛날에 나왔는데 여러분들 몇 번 했습니다. 자, most 품사는 뭡니까?
부사.
부사. 누가 부사래? 그럼 almost는 뭐니 그러면 C가?
Almost가 부사.
아, 안 되구나.
물론 most가 부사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most의 뜻은 뭡니까?
대부분.
대부분.
대부분의 형용사로 취급하고 지금은 almost는 거의 부사로 취급하지.
네.
Parents가 명사잖아. 그럼 뭘 씁니까?
형용사.
형용사.
그래, most 써야지.
음,
아니, 그냥 단어 뜻 갖고 거의 부모님 말 안 되잖아.
음,
거의 부모님들이니? 순위에는 이렇게 나왔다고 했어요. 들은 기억이 있을 겁니다. Most야 almost야?
Most.
Almost라고 했죠. 왜?
어,
얘는 복합어니까 떨어뜨릴 수 있다.
뒤에서
얘를 꾸며주니까 부사다.
아,
아,
해석 가지고 해도 대부분의 모든 것이 말이 되니?
거의 모든 거의.
거의 모든 것이 말이 되지. 해석으로도 알 수 있고. 자, B번 갑니다.
아, 아, 아.
Spank냐 spanking이냐 물어봤네. 자, 효영이가 설명합니다.
랭킹.
왜?
동사가 있, seems, 네?
어디 있어? 응? 동사 어디 있어? 좀 아까 말했는데?
Seems, seems
응? 안 들려. 응? 동사 어딨냐고. 자, 효영아, that부터 한번 읽어봐. Spank, spanking 다음에
that when they are small is
동사 is 있네, 이렇게.
음,
아니, 눈 뜨고 그냥 찾으면 되잖아. 일단 동사 쓸래 물어봤는데, 쓸래 말래 물어봤는데 동사가 있잖아. 혹시 is의 주어가 다른 게 있나? 주어 될 만한 거 있습니까?
음, 뭐,
It seems that부터 본다고 할 때 주어 될 만한 거 다른 거 없지?
네,
동사가 있으니까 spank 못 쓰고 spanking이 답이 됩니다. 자, 가온이가 C 설명합니다.
it이요.
왜?
It to 가목적어 진목적어.
자, 일단 그렇게 생... 이제 학교 수업 끝나고 하려고 그랬냐?
네.
남들이 보면 내가 울린 줄 알겠다. 인상 쓰지 마, 내 인상을 쓰는데 네가 인상을 쓰니. 거기서 이제 고이까지 수업 같이 듣고 가. 어, 지금은 그게 맞네. 아, 안 맞네. 맞네. 다른 뭐 B를 보고 있었어요. C번에 it이냐 that이냐 물어봤지?
네.
근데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To.
아니, it that 바로 다음에.
Illegal.
이걸,
어, 품사 뭐야?
형용사.
어, 이것도 이렇게 말했잖아. 주어 동사 다음에 얘 다음에 얘나 얘. 맨날 to부정사야, 진목적어도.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아, 가짜 목적어네 그냥 생각하라고 그랬잖아.
아, 어,
어, 여기 it 쓸래 that 쓸래 물어봤는데 얼마나 쉬운 문제니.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니까 가목적어 it을 써야 됩니다. 자, 사 번에 A번 태워.
일, 야, 일 번 모양이라서, 네, 일 번 모양인데 형용사 쓰면 동사가 아니라서,
응? 동사가 뭔데?
님, 그,
Seem? Seem이 어디 있어?
아, 아, have, 아니, have요.
Have attempted? 그거 말한 거야 혹시?
네, 네, 동사 아니에요. 형용사
쉬운 문제예요. 일 번, 이 번 할 게 없어요, 이거는. 날 보세요. 아니, to가 여기 있네? 이건 빼놓은 거 없었나? To 다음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물어보니까 동사가 여기 있네? To 부정사야 지금. 형용사 쓰니 부사 쓰니?
형용사?
왜?
아,
To 부정사라면 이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거라고.
아, 그 부사 꾸밀 거죠.
얘가 동사잖아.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써야지.
아, 그러네.
아, 뭐 생각할 문제가 아니야 이거. 원준 B번.
To block
이유는?
해석했을 때
해석? 자, 동사 비슷한 거 나왔습니다.
아,
동사 찾아봐.
requires
떠오르는 거 없니?
아, 뭐야.
require가 아닌데 시킨대.
동사 있, 아, 네.
들려? 뭐 숙어로 외울래? 다 나올 때마다? 이거는 다른 데서는 뭐라고 설명하나 모르겠어요. 숙어로 외우라고 시키나? 내가 너무 수업을 안 들으니까. 학교에서 이런 건 얘기 안 하시니?
그 to부정사 쓰는 동사라고 외우라.
외우라고?
그냥 외우는 그냥.
이거 다 외우라고?
네.
그거 외우든가 그럼. 그러니까 나는 쉽게 가르쳐 주거든? 근데 쉬워서 모르냐? 혹시? 막 외우고, 외우기 시키고 외운 거 검사해 줄까? 아, 그 무식한 짓을, 아이고, 씨. 내가 귀찮은 거 싫어해서 가급적이면은 안 해도 될 건 안 시킵니다. 이제 성격 알지? 근데 최소한도 할 거 주는데 왜 안 합니까? 그거를. 문법책 한 권을 막 요약해서 거기다 두들겨 넣었는데 딱 일곱 페이지예요. 오형식 빼면은. 자, require가 나왔으니까 사역동사 아니고 시키는 의미가 있으니까 얘가 하니까 to부정사입니다. 당하면 어떻게 씁니까? 가끔 이제 예외적인 표현도 보이긴 하는데 원칙적으로 당하면은 to 쓴다고 그랬잖아. 당하면 to be 피피 씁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자, C번.
사실 이거 니네 배운 거로도 알 수 있습니다.
아,
자, one of가 나오면 뭐가 떠오릅니까?
복수.
뒤에 복수명사 나오지? 주어 자리면 one이 주어지.
네. 네.
자, one of라고 가정해봅시다. 복수명사가 있니 없니?
없어요.
없잖아. 그럼 one of 될 수가 없네. 이래도 답은 나와요. 물론 지금은 비교 대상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that이냐 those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명사를 대신해 쓰는지 그거 확인을 해야 되겠지? 자, 원준아, 이거 해석 좀 해볼까? 어, that 다음부터 해석해보자. 중국 정부는
중국 정부는 접근을 막았다.
막는다.
막는다. 썰 특정한? 아닌데.
민호야, 아직도 아파?
어, 그러게요. 간 길인가?
음, 빨리 해. 딱 왔으니까 뭐라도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 그냥 가면은 허전하잖아. 자, 그래서 그 다음에 해석해보세요.
Certain을 모르겠어요.
뭘 모르겠다고?
Certain.
특정한 아니야? 맞지 않아?
어떤 어떤
언,
내가 이런 미친 아, 특정을 하지 말라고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합니까?
어,
네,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니?
어떤.
명사를 꾸며줄 땐 어떤, 꾸며주지 않을 땐 확실한. 자, 해봐라.
어떤 웹사이트, 아, 아,
웹사이트 맞아. 왜 하다가 말어?
웹사이트를,
자, access to a certain website 해석해봐.
네?
Access to certain website.
아, 어떤 웹사이트에 접근,
을 막는다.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워싱턴 포스트의
뭐를 포함해서
뭐겠니?
앞에 나왔던?
아, 뭐겠냐고 해석을 했잖아.
아, 특, 그 어떤 사이트, 네,
웹사이트겠지? 반드시 그 웹사이트밖에 없잖아.
네,
단수겠니? 복수겠니?
복수요.
혹시 니네 워싱턴 포스트를 모르나?
알죠.
알아? 신문사 이름이지?
네.
음,
그, 그 신문사 웹사이트가 여러 개겠니?
아, 아,
아, 이거 생각할래? 워싱턴 포스트지의 웹사이트를 포함해서 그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물론 여기 those도 나오지도 않았지만 그래서 that입니다. 문법 브랜드 십칠 번에 비교 대상 그거랑 연결되는 문제예요. 됐음?
네.
네.
질문.
아, 아, 아.
자, 없으면 해석으로 갑니다. 잠시만요. 이거 끊었다가 다시 올려야 돼요.
또, 또 사소한 적.
지난번에 다 하니까.